어, 뽀또 코끼리 셔츠 잘 어울리는데? <laughs> 어, 왜 이렇게 들떴어?
팡!
오늘은 어디 가는 날?
오늘은 코끼리 보러 가는 날!
<laughs> 뽀또 코끼리한테 가서 잡아먹히면 안 된대.
나 일부러 잡아먹히려고 가까이 갈 거야.
코끼리는 초식동물이잖아.
코끼리가 코로 나를 이렇게 감싸서 들어줄 거야. 어, 좀 덥네?
덥다고? 엄청 시원한데?
좀 습한데?
엄청 시원한데? 어쩌요? 뽀또 이게 기지를 발휘할 수가 있어. 내가 뭐라 그랬어? 이동할 때는 항상 겉옷을 챙기라 그랬지.
그래, 필요할 수가 있지.
그래.
기지가 발휘한다니.
귀지요? 방금 좀 찐따 같았다 맞지?
어.
어제 비가 많이 와서 오늘은 날씨가 화창할 줄 알았는데 아직도 좀 흐리네.
와, 피톤치드 향 확 난다.
야, 이게 피톤치드야?
그렇지?
뽀또 여기는 코끼리가 지나다닌다는데?
와, 안녕 얘들아. 와,
여기 숙소도 있어.
와, 와, 풍경 미쳤다.
풍경 미치다.
너무 예쁜 거 아니야?
음. 우리가 오픈런 해가지고 사람이 별로 없네. 여기 원래 사람들 엄청 많다 그랬거든.
저희가 거의 한 시간을 달려가지고 왔어요. 와, 예쁘다, 카페도.
응. 우리 코끼리들 밥 먼저 주고 우리 시켜 먹을까? 아, 여기 카페 감성도 엄청 예쁘네. 아, 사는 게 아니고 그냥 여기에 돈 넣고 가져가면 되는 건가 봐.
아,
아. <laughs> 보통 이게 코끼리 과자도 있어요.
진짜? 코끼리 과자야, 이게?
몰라요.
곰 과자잖아요.
<laughs> 미안해요. 여기 돈 넣고 양 제일 많은 걸로 하나 골라야 돼요, 보통.
양 제일 많은 걸로 골라야 돼.
어, 내가 먹는 건 아니지만. 아, 맞다. 세 바구니 사면 한 바구니 더 준다 그랬는데 우리는 한 바구니만 하자.
그래.
어.
뭘로 가져갈까요? 이게 제일 많아 보인다.
그래. 양 많이 맛있게.
정말 맛있게. 안에 망고도 있고 대나무도 있어.
이거? 이건 뭐야? 이것도 먹나?
뭐지? 나 한 번 찍어줄래?
<laughs> 와, 보통 지금 그림 진짜 좋아요. <laughs>
얘들아, 밥 먹어라. <laughs> 먹이 주러 가자.
그래.
우와!
뽀, 뽀또 애들 잘 먹는다고 한꺼번에 막 주면 안 된디.
<laughs> 알겠어.
우와, 뽀또 오는 걸 아나 봐.
아, 올라가야 되는구나.
아, 위에서 주는 건가 봐.
우와.
혼자 올라가면 위험하도, 위험할 수도 있대요.
아, 사디카.
응. 안녕하세요. 오. <laughs> 오.
<laughs> 먹어라.
어, 이, 누가 누가 손이 더 기나 하고 있는 것 같은데.
<laughs> 자, 이제 너도 먹어. 어, 콧바람이 장난 아니야.
진짜? 어, 어, 이, 이건 아니란다. 와, 어, 또 저기 꼬꼬마 친구 하나 있는데요.
어, 얘가 제일 크다.
오.
와, 진짜 너네는 코가 손이구나.
우와.
뺏어 먹는다, 얘네들.
아, 맞네. 안돼, 뺏어 먹지 마. How old is he?
Twenty-eight.
twenty-eight? 아, 음, 오.
아, 봐봐. 에이에스엠알이다. 아, 눈이 너무 예쁘다.
음, 어, 눈이 진짜 예쁘네.
너 눈이 예쁘구나, 너네들.
눈이 토성 같아요. 와, 콧바람이 장난이 아닌데?
또 콧바람이, 콧물 나올 것 같아, 얘네들.
<laughs> 이야,
나 머리카락 휘날리는데?
굉장히, 굉장히 엄청나. 나는 이거 줘야겠다.
누구 먹을래?
那现在还路边的是了么？路不？
벌써 통통이야.
<laughs> Can I touch him?
오.
아.
우와.
알라이 막막.
어, 깜짝이야.
이제 없는데.
없어. 나도 만져볼래.
뭐 또 가까이 올 수 있겠어요?
자, 간다.
안 돼.
이리 와. 어.
털이 조금 있어요. 크게 쓰다듬어도 좋아해요. 눈을 깜빡깜빡 하면서 교감을 하는 것 같아.
스웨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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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gether? 어, 어.
어, together.
우와. 애들이 이발도 조금 하는가 봐. 어.
이거 봐요.
뭐야, 왜 이렇게 손이 나돈가? 어, 난 더 심하다.
손 씻자.
<laughs>
여기 손 씻는다.
어.
Together.
Together?
Yeah, together.
오, good.
More, one more.
안 돼. 또 지금 바람 피는 거예요?
Thank you. <laughs> 와. 아.
아, 지금 전기가 아예 안 되는가 봐, 여기.
아.
아,
그럼 이거 두 개 먹자, 그럼.
Fish and chips 있네.
엄마가 먹고 싶구나.
아니야, 난 아니지.
그녀의 선택은 이거.
그녀의 선택은? 그래, 볶음밥이랑 파스타.
너무 별로 안 좋아하잖아.
아니야, 난 좋지.
나는 그럼 이거랑 아, 이렇게 먹자, 우리. 이렇게. 이렇게 먹자.
아, 이런 거 애기들 주면 진짜 조-, 좋아할 것 같아. 그것도 이게 진짜 코끼리 쿠키야.
귀엽다.
음, 음.
알리핀.
여기 정원을 종업원들이 나오셔서 계속 가꾸시더라고.
아, 시원해.
어, 선선하고 너무 좋아.
아, 저기 갖고 계시네.
어, 계속. 또 어릴 때 백화점 같은 데 가면은 요런 거 기구들 있잖아. 막 오백 원 넣고 타는 거, 그런 거 많이 탔어?
응. 어, 엄마가 많이 태워줬어.
어, 진짜 역시 하루 용돈 오백 원은 다르구나.
응. 아,
오, 여기도 예쁘다, 길이. 아, 오늘 하늘이 맑았으면 더 예뻤을 것 같은데 아까워요. <laughs> 화보 찍어요, 또.
내가 만약에 보그에서 일을 했으면은 뽀또를 캐스팅했을 거야.
진짜?
응.
그 보그 망하겠다.
응.
<laughs>
내 보그 회사 이름은 보고 싶다야. <laughs> 어, 보고 싶다.
보고 싶다.
이걸로 혹시 그네뛰기 할 수 있나? 그네뛰기 하려고 하면 이거 잡지도 못해요 이거.
<laughs> 못 잡아.
으아.
<laughs> 발 굴려! 엉덩이도 굴려!
에. 또 그네는 엉덩이 바운스로 타는 거야.
맞아.
음. 으, 넘어진다.
주기 촉촉!
맞네.
찰떡!
궁합. 근데 뽀또 거기 가면은 내가 뽀또를 찾을 수 없어.
뽀또 누가 꽂히게.
뽀또 어딨어? 아 뭐야? 여기 있잖아. <laughs> 그래.
<laughs> 저거 다시 원위치.
빨리빨리 안 움직여.
악덕 소장님.
뭐야? 뽀또 봐봤어.
또 미션.
그래. 오늘 미션이 많네.
스푼 들고 오기.
원래 임파서블을 다르게 생각하면은 I am possible이거든.
갔다 오세요. 저희 피쉬앤칩스랑 스파게티 시켰어요.
우리 엄마가 분식점 할 때 팔던 감자튀김이야.
응.
우리 엄마가 알고 있을 것 같긴 한데 나 엄마 몰래 튀김 많이 빼먹었어.
응.
저희가 이렇게 지금 밥 먹고 있는데도 계속 사람들이 오고 있어요. 자리도 없을 것 같고. 저는 여행하면서 유튜브 영상도 만들고 있지만 아침에 일어나서 주식 공부하거든요. 그래서 한국 시간으로 아홉 시고 태국은 두 시간 느리니까 저는 좀 일찍 일어나요, 맨날. 그게 유럽까지 가서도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힘들 것 같지만 그래도 일찍 일어나 봐야지.
맞아. 화이팅!
음, 공부하는 건 해야 되니까.
전 원래 원모랑 같이 일어나서 제 할 일 하고 이랬는데 요즘에 제가 늦잠을 많이 자고 있어요. 잠을 못 자. 잠이 일찍 안 들어가지고.
한 잔 마시면 잠 잘 자는데.
음.
<laughs>
근데 진짜 신기했던 게 제가 잠을 원래 잘 못 잤거든요. 잠이 빨리 안 들었어요. 그래서 맨날 유튜브에 책 읽어주는 남자 이런 거 틀어놓고 자고 잠 오는 유도 음악 이런 거 틀고 자고 이랬거든요.
음, 에이에스엠알 같은 거?
음, 원모 딱 안고 나니까 바로 딥 슬립.
음, 저는 잘 때 좀 이불 무거운 걸 좋아하거든요.
아 진짜 이거는 저희 환상의 궁합이에요.
음, 음, 예.
<laughs>
저는 나를 눌러주는 그런 느낌이 가장 좋고, 혜린이는 잘 때, 예, 다리에 베개가 있어야 되는데 혜린이가 제 다리 위로 다리를 올리고, 예.
다리를 무조건 올려야 돼. 음, 발을 올려가지고 아 좋다 하는데 이제 원모도 제가 다리를 딱 올리면 무거우니까 아 좋다. <laughs>
<laughs> 나는 잘 때 압력 받는 걸 좋아해. 그래서 막 어릴 때는 잘 때 배 위에 돌멩이 올리고 잤다니까. <laughs> 짜끄짜끄.
좋고 좋고.
와, 얘는 과일을 포기하고 풀을 뜯고 있어.
아, 아 우리가 가까이 가니까 미안해.
미안해.
진짜 경사 났네, 경사 났어.
경사 났다, 경사 났어 아주. 저희 지금 집에 돌아가기 너무 아쉬워서 가는 길에 또 엄청나게 예쁜 카페를 발견해가지고 다시 가려고요.
우리 뽀또 예쁜 곳 가니까 또 신났네.
외형이 엄청 넓어 보여가지고 또 저희가 넓은 카페 좋아하거든요. 아기자기 아담한 곳보다는 좀 넓은 데를 좋아하기 때문에 저희가.
그렇지. 소파에 쿠션이 몇 개가 있는 거야 이거? <laughs> 낮잠 자도 되겠는데?
일로와. 저는 밀크티를 진짜 안 좋아했는데 사랑에 빠졌어.
아니 뭐 밀크티 먹는 거야 뭐 괜찮은데 왜 계속 날 먹이려고 하는 거야?
원래 사랑하는 사람이랑 같이 행복을 나누고 싶은 마음이잖아.
치앙마이가 또 디지털 노마드의 성지잖아.
치앙마이에서 한 달 살기 많이 하시는데 그 이유가 치앙마이는 다른 데보다 유독 인터넷이 더 잘 터진대요.
뭐 여기 치앙마이는 한식도 많고 현지식이 아닌 것도 아니고 적절한 조화를 이루고 있지. 게다가 교통도 잘 발달되어 있고 오기도 쉽고 물가가 굉장히 저렴하고 길이 꼬불꼬불하고 경사도 많이 져 있다 해서 비포장 도로인 줄 알았어. 막상 와보니까 엄청 깨끗해.
너무 깨끗하게 잘 닦여져 있어. 우리 귀염둥이.
아 아프다. 안 그래도 머리카락 많이 없는데 이제.
이렇게 하면 자극이 돼서 많이 날까 봐.
요즘 이십 대들도 탈모 병원 많이 다닌대.
당연하지.
탈모가 온다고 하면은 그냥 머리를 밀어버리려고.
근데 오히려 그게 더 멋있을 수 있어. 듬성듬성 있는 것보다.
최근에 제 동생이 군대를 갔는데 정말 걱정도 되면서 의젓해 보이기도 하고.
형모 화이팅!
형모야, 형이 많이 응원하고 있단다.
형이야.
어, 형이야.
누나야. <laughs>
군대 가서 아프지 말고 경험 많이 하고 많이 배우고 많이 느껴보고
응. 응. 맛있는 거 많이 사줄게. 먹고 싶은 거 적어놔.
음. 지금 있는 상황을 피하려고 하지 말고 즐기면 어떨까?
<laughs> 근데 형아는 훈련소 들어가서 맨날 울었대.
딱 첫날 밤만 안 울고 그 다음날 밤부터 맨날 울었어.
<laughs>
일주일 동안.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좀 쉬다가 혜린이랑 이야기 좀 더 하고 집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시 만나요.
다음에도 요.
안녕. 하, 비가 이렇게 온다고? 뽀또 혹시 슬퍼서 그런 거 아니야? 뽀또 얼마나 슬픈 거야.
나 지금 너무 웃겨.
비가 오는 거는 그녀가 우는 거랬다.
어떡해, 저기 헬멧에 물 당기고 있겠다.
음.
와!
<laughs> Oh my god.
오!
대충 살자. 물 담긴 헬멧 그냥 쓰는 원모처럼.
그래. 그래, 대충 살자.